한국에서 연애는 그래도 자유잖아요. 이렇게 남녀간에 손 잡고 싶으면 손 잡고 어깨동무하고 싶으면 어깨동무하고 가고 이러는데 북한에서는 전혀 못 그러거든. 키스한다는 건 꿈도 안 못 꾸고 몰래 몰래 다 숨어서 연애를 하고 남한테 보이면 안 되니까 여기 오니까 옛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의 육십, 칠십 년대 때 그때랑 보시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국 음식 중에서 유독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아, 한국 음식 좋아하는 거는 제가 원래 좀 개인적으로 놓고 볼 때 제가 육류를 못 먹어요. 북한에 있을 때도 그렇고 나서 자라서부터 육류를 못 먹다 보니까 여기 오면은 얼마나 고기가 많아요. 가는 식당마다 다 고기 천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그냥 한식 주로 한식을 제일 좋아하고 두부라든가 이런 게 뭐 식당 가서 하면은 나는 한식집만 가요. 고깃집은 그냥 이렇게 어떤 친구들이랑 이렇게 그냥 맞춰서 갈 때는 고깃집에 가고 그렇게 하거든요.
한국 음식 중 너무 맛이 없거나 너무 맛있어서 충격받은 음식은 무엇인가요?
맛이 없다는 거는 없었어요. 뭐 대한민국에 뭐 진짜 먹을 게 많은 나라인데 뭐가 맛없겠어요. 맛없는 건 없었고 제가 이렇게 가장 이렇게 인상 깊은 거는 고기를 원래 제가 안 먹잖아요. 근데 바로 여기 와가지고 고깃집을 데려가는데 식사로 그 동사무소 거기 와가지고 다 절차 다 받고 서로 정리할 거 정리하고 저녁에 거기서 다 이렇게 해주거든요. 근데 고깃집에 갔는데 이게 돼지 왕갈비 이렇게 굽는 집에 근데 그거는 이렇게 양념에 재웠다가 구운 거니까 한번 먹어 도전해보자고. 원래는 못 먹는데 도전해보자 해서 여기 와서 배운 게 그때 먹은 그 고기를 지금도 먹어요. 그 고기 하나만은. 처음에는 한국 음식이 너무 달아가지고 하나원에 왔을 때도 음식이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이렇게 접해했으니까 이제 우리도 음식할 때 막 설탕도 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단 음식을. 모든 반찬에도 다 단 거를 넣으니까 그게 조금 좀 힘들었던 좀 기억이 나요.
북한에 계셨을 때 한국의 음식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북한에 있을 때 한국의 음식이랑 이런 건 들어보지도 못하죠. 들어보지도 못했지만 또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 북한에서 못 봤던 음식들도 많이 봤고 거기는 뭐 물론 삼계탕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것도 북한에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거기서는 그렇게 많이 접하지는 못하잖아요. 명절 때나 어쩌다 한 번씩 접하는 건데 여기 오면은 삼계탕 집도 따로 있고 맨 이렇게 보면은 고깃집들이 따로 있고 그런 게 너무 진짜 예, 진짜 좋은 나라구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북한과 한국의 식당 문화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북한은 식당이 개인 게 아니에요. 여기 한국은 다 개인이 사장해서 개인이 돈을 벌어서 세금만 내잖아요. 그리고 내가 직원들도 내가 다 이렇게 월급 주고 이렇게 세금만 내고 이런데 북한의 식당은 다 개인 것이 없어요. 다 정부, 정부의 거다 보니까 비록 정부에서 주는 이런 식자재는 없지만 본인이 다 야매 가격으로 다 시장에 가서 사서 이렇게 해서 팔고 이러지만 그 돈을 전부 다 나라에 바치거든요. 다 바치고 우리는 월급이란 것도 별로 없어요. 그저 나가서 식사 밥 한 끼 먹는 거 그거 그거를 가지고 난 때우는 거를 벌지 월급이란 거 손에 받아본 적이 없어. 얼마 안 되는 뭐 백 얼마 이백만 원 이렇게 받는 게 그거를 뭐 나가서 쌀 한 킬로도 못 사요. 그런 게 다 국가계다 보니까 이 한국은 다 내가 일한 것만큼 벌잖아요. 그래서 내가 일을 많이 하고 열심히 하면은 나도 돈을 많이 벌고 이러는데 북한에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심히 안 하죠. 내가 만약 북한에서 일하다가 사정이 있어서 내가 집에 볼일 있다 이래서 하루 이틀 시간을 받아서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배급은 또 우리가 배급 줄 때는 배급을 같이 주지만 여기 한국에는 내가 오늘 일 못 나오면 그날은 일당은 안 주잖아요. 예, 그런 차이도 좀 있고 그래도 한국에서 일하는 게 훨 낫죠. 손님들이 그래도 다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데 주로 다들 집에서 먹죠. 근데 또 이렇게 손님이 오거나 이러면은 같이 또 식당에 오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북한에 계실 때 따님이 남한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은 없나요?
드라마 보고 이렇게 말 잘못해도 감시 붙고 이러니까 보고도 말을 못해요. 한 가족이어도 그런 말을 못해요. 누가 듣고 또 이렇게 신고하면은 또 잡혀가고 이러기 때문에.
현재 북한 청년 세대는 예전 세대와 많이 다른가요?
좀 다르죠. 우리 때는 그래도 많이 김일성이라든 김정일이라든가 많이 믿고 따르고 거기서 말하면 그게 진짜 진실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젊은이들은 다 이게 한류랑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드라마도 보고 뭐 이렇게 노래도 많이 접하다 보니까 믿지 않은 그런 게 경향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전혀 아니다. 그래서 요즘은 한국에 온 가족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 뭐 돈도 보내주고 뭐 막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하니까 한국에 지금은 결혼을 해도 한국에 간 사람들, 친척이 한국에 간 사람 그런 집안하고 결혼하려고 한대요. 그 한국에 온 사람들이 이렇게 돈도 보내주고 하니까 좀 그나마 좀 잘 살잖아요. 네.
한국에서 남남북녀 결혼 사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제가 이렇게 한국에 오면서 제일 첫 번째 목표가 내가 한국에 가면은 무조건 좋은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게 제가 첫 번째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하나원에서 딱 나와가지고 어느 날 알바를 하-, 갔다고 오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디서. 그래서 딱 받았더니 어디 결혼정보다. 그래서 그 결혼정보가 여의도에 있는데 한번 와보라. 그래서 어떻게 돼서 제 번호를 알았냐 하니까 아, 따님이 와가지고 여기 등록을 했다. 그래 와보시라 이래가지고 제가 아 그럼 내 어느 날에 간다 이렇게 하고 제가 가면서 우리 친구들이랑 내 밑에 동생들이랑 해서 한 다섯 명 데리고 갔어요. 거기 결혼정보에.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사진도 찍고 뭐 프로필도 작성하고 이래서 그냥 뭐 그 원장님한테 원장님이 보시고 어, 이, 이분이 괜찮다는 분으로 소개해 주시면 된다고 그렇게 해서 거기 간 거죠. 거기 갔다가 원장님 말고 그 옆에 또 같이 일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이 계속 이렇게 천천히 보더니 아 저기 내가 갈 때 언니 전화번호 좀 줄 수 있냐 이래서 전화번호 드렸죠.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언니 이렇게 나랑 이런 일을 같이 하지 않겠나 그렇게 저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이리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말투도 이러지 뭐 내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아, 언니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기대 없이 기대 않고 그때 그 컴퓨터 학원이라는 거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자기 사무실이 어디 화곡동 어디 있다 그 한번 와보라 이래서 갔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거기서 무슨 월급 받거나 이런 것도 다 기대 안 하고 금방 왔으니까 학원 끝나면 거기 가서 그냥 뭐 일도 배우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분은 저한테 내가 북에서 왔으니까 여성분들 많이 아는 게 있으니까 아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하다가 같이 내가 한 일 년 못 되게 같이 일하다가 그분이 뭐 다른 일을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넘겨서 그래서 저도 그 하게 된 거죠. 네.
북한에서 한국 남성들에 대한 이미지는 어떤가요?
많이 그 드라마랑 보고 이래서 엄청 한국 남자분들은 매너 좋고 다정다감하고 그렇게 다 잘생긴가 이렇게 생각해요. 실제로 보니까 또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 우선은 사람들이 매너가 좋고 또 이렇게 여성들을 잘 이렇게 우대해 주는 거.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진짜 여성들이 살기 좋은 나라구나 이렇게도 제 생각한 때가 있었어요. 응.
한국과 북한에서의 연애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 한국에서 연애는 그래도 자유잖아요. 이렇게 남녀간에 손 잡고 싶으면 손 잡고 뭐 이렇게 어깨동무하고 싶으면 어깨동무하고 가고 이러는데 북한에서는 전혀 못 그러거든. 남이 보는데 손만 잡았다는 좀 다 숨어서 키스한다는 건 꿈도 안 못 꾸고 몰래 몰래 다 숨어서 연애를 하고 남한테 보이면 안 되니까 여기 오니까 옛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의 육십, 칠십 년대 때 그때랑 보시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 배우자분을 만나셨을 때 연애는 어떠셨나요?
그래도 좀 자상하고 그래도 어딘가 좀 다른 점은 있어요. 자상하고 또 뭐 어디 길 가다가 가방도 들어주고 또 옷도 사주고 또 이런 부분에서라든가 얘기도 또 이렇게 가다가 뭐 이렇게 한국말 이렇게 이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말을 이해되게끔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게 간판이 다 이렇게 외로워잖아요. 그 저런 것 이렇게 잘 모르면 그런 것도 가르쳐주고 좀 자상한 면이 많았어요.
북한에서 여성으로서의 삶은 어떤가요?
북한에서 여성으로 삶은 정말 이 지구상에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가장 이렇게 모든 가정의 일은 다 여성들이 도맡아 해야 되고 애기 보는 것도 여성들이 해야 되고 보호기를 하는 것도 여성들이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뭐 밖에 나가 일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다 직장은 직장을 다니면서 또 와서 육아도 해야 되고 살림살이도 해야 되고 엄청 힘들거든요. 거기다 또 이렇게 조직생활도 해야 되니까 매주마다 또 생활총화라는 것도 해야 되고 그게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게 엄청 스트레스 받는데 그때는 그게 스트레스라는 것도 모르고 살았어요. 언제 진짜 뭐 여자 입에는 식사할 때도 웃밥은 남편한테 주고 여자는 마, 마지막에 그 누룽지나 그냥 먹고 이렇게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여기 오면 한국엔 진짜 여성들이 살기 좋은 나라라고 예, 그렇게 느낀 거죠.
탈북 여성과 연애 혹은 결혼을 위해 주의할 점, 고려할 점은 무엇인가요?
흔히 이게 여기 한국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래요. 그래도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 따라야 되지. 이렇게 북한에서는 여성을 방 안에 이렇게 가만히 앉혀놓고 남자가 아무리 멀어도 그 집에 와서 방에 들어가서 선을 보거든요. 선을 딱 보고 그날에 바로 좋다 안 된다 이거 딱 알거든요. 그래서 여자를 어디 남자 보러 간다 이런 걸 엄청 그거를 창피, 창피하게 생각해요. 결혼을 못하면 못했지 여자가 어떻게 남자 보러 가냐 이렇게 하고 그때 그 풍습이 지금도 여기 이렇게 온 사람들이 그게 남아있다 보니까 지금도 남자가 여성의 쪽으로 가서 선을 봐야 되거든요. 이해를 하는 사람은 대부분이 다 이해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르라 했다고 한국에 왔으면 한국법을 따라 중간에서 만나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얘기를 제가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면은 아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남남북녀 결혼 사업을 하시면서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
진짜 두 분이 성혼이 돼서 이럴 때는 진짜 엄청 뿌듯하고 기쁘고 이렇지만 진짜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좋은 일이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또 주변에서 사람들이 성혼 커플을 많이 탄생시켰으니까 어, 나중에 대표님은 나중에 꼭 천국에 가겠습니다 이런 말 제가 많이 들어요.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힘들 때도 많았죠. 힘들다고 볼 때는 그 남성들이 찾는 이미지가 내 처지가 요만하면 내 처지에 맞는 여성분을 찾아야 되겠는데 나보다 더 우월한 여성을 찾거든요. 나이가 완전 뭐, 뭐 스무 살 어리다던가 아니면 키 크고 날씬하고 이쁘다던가 나는 재혼이고 애가 있는데 나는 아가씨를 해달라, 처녀를 해달라 이럴 때가 가장 힘들죠.
탈북 여성과 결혼하고 싶은 한국 남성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은요?
한국 여성분들은 또 연애는 할 수 있어도 결혼까지는 하려고 안 한다. 그래서 또 한국 여성분들이 많이 되어가지고 또 이렇게 북한에서 오신 분들 그 심성이 착하고 이런 거 보고 많이 오지만 제가 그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분들은 그냥 북한에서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국제결혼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취급하는 분들도 대다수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심성이나 마음씨 같은 거 이런 거 보고 그 사람이 어떤 내면이 어떤 마음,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가, 살림살이 잘하고 진짜 결혼해서 나랑 같이 살 수 있는 분을 만나는 게 좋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외모나 나이 어린 여자나 뭐 이런 거 찾고 그리고 또 외국인 취급하고 이러니까 그런 데서 조금 좀 북한 여성분들도 한국 여성들이랑 똑같은 여성들이다 요렇게만 잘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한국 남성과 결혼하고 싶은 탈북 여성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은요?
여성분들도 또 그래요. 내가 여기 와서 일생 배우자를 만나자 하면은 물론 누구나 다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겠죠. 근데 이분들도 내 눈높이에 맞는 분들을 찾아야지 한국 남성이라 해서 다 돈이 많고 다 잘생기고 다 뭐 경제적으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여성분들한테 그런 걸 내가 진짜 이 사람이 열심히 살고 자기 직장 있고 어, 내가 사는 전셋집이라도 있고 열심히 살고 나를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진짜 같이 끝까지 갈 이런 분을 찾는 게 중요한 거지. 이런 사람들도 많지만 간혹 가다가 뭐 돈 많고 잘생긴 남자, 물론 다 잘생긴 남자 찾는 거는 그거는 필수지만은 그래도 내 처지에 맞는 사람들 만나는 것이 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저희 이렇게 진짜 서툰 얘기도 잘 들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혼기를 낮춰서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또 이렇게 우연치 않게 또 뭐 사별하셨거나 이혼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혼자 사시는 것도 지금은 좀 어려우니까 뭐 좋은 짝을 찾으려면 우리 북한 여성들도 좋은 분들이 많으니까 문의해 주시고 바라고요. 남북 통일을 위해서 저는 이게 많은 커플들 탄생시키는 게 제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